지금 이 선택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가난의 가장자리에서 평생 맴돌게 될 것입니다. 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똑같이 땀 흘리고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 똑같이 밤늦게까지 일했는데도 어떤 사람은 끝내 가난을 벗어나지 못했고 어떤 사람은 믿기 어려울 만큼 빠르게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 차이는 재능이 아니었고 학벌도 아니었으며 운도 아니었습니다. 단 하나 선택이었습니다. 나는 젊은 시절 항구 공사 현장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비린내 섞인 바닷바람이 얼굴을 때리고 녹슨 철재가 부딪히는 소리가 귀를 울리던 그곳에서 나와 같은 처지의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성실했고 누구보다 오래 일했으며 누구보다 불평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늘 한 가지가 빠져 있었습니다. 선택의 기준이 없었습니다. 그는 시키는 대로 했고 주어진 일만 했으며 위험한 일은 피했고 눈에 띄는 책임은 멀리 했습니다. 반면 나는 같은 가난 속에서도 늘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선택이 나를 어디로 데려갈 것인가? 지금은 손해처럼 보여도 이 길 끝에 무엇이 남는가? 가난은 돈이 없어서 시작되지만 지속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가난은 판단을 미루는 순간에 굳어지고 안전만을 고르는 선택에서 뿌리를 내립니다. 그날도 현장 책임자가 모두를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누군가 남아서 밤새 자재 정리를 해야 한다. 위험하고 힘들며 추가 보상도 확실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대부분 고개를 돌렸고 그 성실한 동료도 아무 말 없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나는 그 순간 계산했습니다. 몸은 더 고될 것이고 실수하면 욕을 먹을 수도 있으며 내일 아침 더 피곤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한 가지를 더 보았습니다. 아무도 선택하지 않는 자리, 책임이 모이는 자리. 그곳에 서면 적어도 나는 기억될 것이다. 그래서 손을 들었습니다. 그 선택이 당장 나를 부자로 만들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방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가난을 벗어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늘 같은 선택을 반복합니다. 안전한 길, 남들이 이미 간 길, 실패하지 않을 것 같은 선택. 그러나 나는 단언합니다. 가난에서 빠르게 벗어난 사람들은 언제나 남들이 피한 선택을 먼저 했습니다. 그 선택은 용기가 아니라 계산이었고 무모함이 아니라 구조를 읽는 눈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오늘의 고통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부자가 되는 사람은 내일의 위치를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입니다. 나는 그날 이후 깨달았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선택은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편안함을 버리는 결정이라는 것을. 그리고 바로 그 결정이 이후 모든 선택의 속도를 바꿔놓는다는 것을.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격차는 다음 선택에서 더 선명하게 벌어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나는 왜 편안함을 고집하는 사람이 끝내 기회를 잃는지, 그리고 위험을 계산하는 선택이 어떻게 인생의 속도를 바꾸는지 그 결정적인 순간을 당신에게 들려주겠습니다. 편안함을 선택하는 순간 인생의 속도는 즉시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그 사실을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배웠습니다. 항구 현장을 떠난 뒤 나는 더 큰 공사에 투입되었고 그곳은 늘 위험과 손실이 먼저 보이는 자리였습니다. 철골이 흔들리는 소리, 기름 냄새와 먼지가 뒤섞인 공기, 작업자들의 짧은 욕설이 오가는 그 공간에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한 가지를 먼저 따졌습니다. 이 일은 안전한가? 실패하면 누가 책임지는가? 손해를 보면 나는 빠져나갈 수 있는가? 가난한 선택은 언제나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어느 날 새벽 회의실로 불려갔습니다. 항구 반대편에 있는 낡은 시설을 우리가 맡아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공정은 엉망이었고 자재는 부족했으며 기한은 터무니없이 짧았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속삭였습니다. 저건 적자다. 괜히 손대면은 회사도 사람도 다친다. 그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계산만 보면은 분명 위험한 일이었고 편안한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거절하거나 최소한 뒤로 빠지는 것. 하지만 나는 그 자리에서 또 다른 계산을 했습니다. 왜 아무도 이 일을 맡으려 하지 않는가? 왜 모두 같은 방향으로만 고개를 젓는가? 기회는 언제나 사람들이 동시에 피하는 곳에 숨어 있습니다. 나는 회의실 창밖으로 보이는 회색 바다를 잠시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겠습니다. 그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고 누군가는 노골적으로 나를 말렸습니다. 지금 가진 것마저 잃을 수 있다. 괜히 나서지 마라. 나는 그 말들을 모두 들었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두려움을 계산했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 손실의 크기, 비난의 방향, 그리고 성공했을 때 얻을 신뢰의 무게. 나는 안일함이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가난한 선택은 늘 확실한 손실만 보지만 부자가 되는 선택은 불확실한 이익까지 함께 계산합니다. 공사는 예상대로 쉽지 않았습니다. 자재는 제때 오지 않았고 날씨는 계속 발목을 잡았으며 현장에서는 매일같이 문제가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지쳤고 불평이 쌓였으며 밤마다 책임자의 이름이 불렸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나였습니다. 그때 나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편안함을 선택했다면 피할 수 있었을 책임을 정면으로 끌어안았습니다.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리지 않았고 실패의 가능성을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속도를 조정했고 우선순위를 다시 정했으며 불가능해 보이는 일정 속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한 가지를 세웠습니다. 약속은 지킨다. 이 선택은 돈을 벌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신용을 쌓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공사가 끝났을 때 남은 것은 크지 않은 이익과 무거운 피로였지만 동시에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저 사람은 위험한 일을 피하지 않는다. 저 사람은 문제 앞에서 도망가지 않는다. 이 평판은 숫자보다 빠르게 퍼졌습니다. 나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두 번째 선택은 위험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을 다루는 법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편안함을 기준으로 한 선택은 오늘을 지켜주지만 계산된 위험을 선택한 결정은 내일의 자리를 바꿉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험을 감수했다고 해서 모두 위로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갈림길은 그 다음에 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내가 해외에서 처음으로 신뢰라는 이름의 시험대에 올랐던 순간 돈보다 먼저 무엇을 선택해야 했는지, 그 결정이 어떻게 인생의 판을 바꾸었는지 그 장면을 당신에게 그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편안함을 붙잡는 순간 사람은 스스로 속도를 낮춥니다. 나는 그 사실을 책에서 배운 것이 아니라 한겨울 공사 현장에서 배웠습니다. 바람은 칼처럼 불었고 철판을 밟을 때마다 금소금이 발끝에서 울려 올라왔으며 모두의 얼굴에는 같은 표정이 떠 있었습니다. 빨리 끝내고 안전하게 빠져나가고 싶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일정이 이미 무너진 공사를 떠안고 있었고 현장에는 숙련된 인력도 충분한 장비도 없었습니다. 책임자는 말끝을 흐렸고 동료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한 발씩 뒤로 물러섰습니다. 누구도 나서서 결정을 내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결정은 곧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선택은 늘 책임을 피하는 쪽으로 기웁니다. 나는 그때 잠시 계산을 멈추고 질문을 바꿨습니다. 이 일을 피하면 나는 무엇을 얻는가? 하루의 안전, 한 달의 평온, 그리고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이름. 그렇다면 이 일을 떠안으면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는가? 욕을 먹을 수 있고 실패하면 모든 비난을 혼자 감당해야 하며 밤잠을 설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다면 나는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됩니다. 나는 그 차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늘 같은 기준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선택이 나를 편하게 만드는가? 아니면 나를 앞으로 이동시키는가? 대부분의 사람은 두 가지를 동시에 얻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편안함은 정지 상태를 유지해주고 이동은 불편함을 요구합니다. 공사는 예상보다 더 험해졌고 날씨는 계속 악화되었으며 작은 사고들이 연달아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예민해졌고 불평은 커졌으며 책임을 묻는 시선은 모두 나를 향했습니다.
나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판단은 인정했고 늦어진 공정은 이유를 숨기지 않았으며 대신 한 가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는 않는다. 그 말은 희망이 아니라 선언이었습니다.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상황이 나빠지면 기다리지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상황이 나쁠수록 선택을 앞당깁니다. 나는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현장에 섰고 가장 늦게 자리를 떴습니다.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속도를 잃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편안함을 선택했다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결국 공사는 끝났고 손익은 기대보다 크지 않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이 남았습니다. 저 사람은 어려운 일을 맡기면 도망치지 않는다. 이 평가는 계약서보다 오래 남습니다. 나는 그때 분명히 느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두 번째 선택은 더 큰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더 무거운 책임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기회는 반복해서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을 한 사람은 다음 단계에서 전혀 다른 시험을 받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내가 처음으로 낯선 땅에서 낯선 언어와 시선 앞에서 돈보다 먼저 선택해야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 결정이 어떻게 나를 완전히 다른 위치로 끌어올렸는지 그 순간을 당신에게 이어서 들려주겠습니다. 돈보다 먼저 시험받는 것은 언제나 신뢰였습니다. 나는 그 사실을 낯선 공항의 습한 공기 속에서 처음으로 똑똑히 깨달았습니다. 회색 하늘 아래 활주로에 내려섰을 때 주변의 시선은 차가웠고 언어는 어색했으며 내 이름은 아무 의미도 없었습니다. 회의실로 들어가자마자 느껴진 것은 계산기 소리보다 먼저 흐르는 불신의 공기였습니다. 긴 테이블 건너편에 앉은 해외 바이어는 서류를 넘기며 질문을 던졌고 통역의 목소리는 건조했으며 나는 그들의 눈에서 같은 생각을 읽었습니다. 정말 해낼 수 있겠는가? 약속을 지킬 수 있겠는가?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은 조건을 따지고 가격을 낮추며 책임의 범위를 줄이려 합니다. 그것이 가난한 선택입니다. 나는 그 반대를 택했습니다. 조건이 불리하다는 것을 숨기지 않았고 일정이 빠듯하다는 사실도 인정했으며 대신 한 가지를 분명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맡으면 끝까지 책임진다. 문장은 짧았고 방 안의 공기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그들은 웃지 않았고 고개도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침묵은 길었고 나는 그 침묵이 돈이 아니라 태도를 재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계약서에 매달리지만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약속의 무게를 먼저 올립니다. 회의는 길어졌고 질문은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실패했을 경우의 보상, 지연 시의 책임, 예기치 못한 변수에 대한 대응, 하나라도 잘못 답하면 모든 것이 끝날 수 있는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나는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능한 범위를 정확히 말했고 불가능한 것은 분명히 선을 그었으며 그 선 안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약속을 지키겠다고 반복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멈추지 마십시오.
책임을 나누려 하지 마십시오. 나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대답했습니다. 그날 계약은 바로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은 그 지점에서 실망하고 물러섭니다. 하지만 진짜 선택은 회의실을 나서는 순간에 드러납니다. 나는 공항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계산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돈은 벌지 못했지만 무엇을 남겼는가? 불편한 진실을 말한 태도, 책임을 피하지 않는 자세, 그리고 약속을 숫자보다 앞에 둔 기준. 며칠 뒤 연락이 왔습니다. 조건은 여전히 까다로웠지만 한 가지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당신이 맡아달라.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믿을 수 있겠다는 판단. 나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세 번째 선택은 더 좋은 조건을 얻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먼저 쌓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신뢰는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쌓이면 돈보다 빠르게 길을 엽니다. 그러나 신뢰를 선택한 사람에게는 곧 더 무거운 시험이 찾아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벼랑 끝에 세워야 했던 순간 변명 대신 무엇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떻게 다음 단계의 문을 열었는지 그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변명하는 순간 인생은 즉시 협상력을 잃습니다. 나는 그 사실을 은행 창구 앞에서 똑바로 배웠습니다. 낮은 천장 아래 형광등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서류 넘기는 소리만 또각또각 울리던 그 방에서 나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금은 빠듯했고 일정은 촉박했으며 상황은 누구에게나 불리해 보였습니다. 은행원은 차분한 얼굴로 숫자를 읽었고 그의 목소리는 감정이 없었습니다. 담보는 부족합니다. 리스크가 큽니다. 기존 조건으로는 어렵습니다. 그 문장들은 모두 정당했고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은 환경을 꺼내듭니다. 경기 탓, 날씨 탓, 인력 탓, 상대 탓, 그것이 가장 쉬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명은 단기적으로는 마음을 보호해 주어도 장기적으로는 신뢰를 깎아먹습니다. 나는 숨을 고르고 말을 꺼냈습니다. 상황이 어렵다는 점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가 실패한다면 그 책임은 제게 있습니다. 추가 조건이 필요하다면 말씀하십시오. 대신 약속한 일정과 품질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키겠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은행원은 고개를 들었고 그의 시선이 숫자에서 사람으로 옮겨왔습니다. 가난한 선택은 책임을 나누려 하고 앞으로 가는 선택은 책임을 끌어안습니다. 그 차이는 말의 길이에서 드러납니다. 변명은 길고 책임은 짧습니다. 나는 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실패했을 때의 핑계도 준비하지 않았고 외부 요인도 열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정확히 말했습니다. 일정 관리, 현장 통솔, 자금 운용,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보고하고 수정하겠다는 약속. 이 선택은 위험했습니다.
모든 화살이 나를 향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협상은 그때부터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조건이 조금씩 조정되었고 일정에 대한 유연성이 생겼으며 무엇보다 상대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이제 숫자 뒤에 숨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보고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순간 분명히 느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네 번째 선택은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선언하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변명은 문을 닫고 책임은 문을 엽니다. 현장으로 돌아온 뒤 상황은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자금은 빠듯했고 변수는 계속 터졌으며 밤마다 계산서를 다시 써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태도는 달라졌습니다. 문제를 숨기지 않고 공유했고 결정은 빨라졌으며 불필요한 논쟁이 사라졌습니다. 책임이 한 곳에 모이면은 속도는 빨라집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늘 상황이 좋아지기를 기다리지만 앞으로 가는 사람은 상황이 나쁠수록 책임의 범위를 넓힌다는 것을. 이 선택은 돈을 벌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신뢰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고 신뢰는 결국 더 큰 기회를 끌어옵니다. 그러나 책임을 끌어안는 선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책임이 쌓이면 다음 시험은 사람으로 옮겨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내가 공장 바닥에서 사람을 비용이 아니라 자산으로 선택해야 했던 순간 그 결정이 조직의 속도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 장면을 그대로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을 비용으로 보는 순간 조직은 반드시 멈춥니다. 나는 그 진실을 공장 바닥의 쇳소리 속에서 배웠습니다. 기계가 돌아가는 굉음과 기름 냄새가 섞인 공기 속에서 작업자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손놀림은 느려져 있었습니다. 일정은 다시 밀리고 있었고 손실을 계산하는 숫자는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변에서는 같은 말이 반복되었습니다. 인건비를 줄여야 한다. 사람을 바꿔야 한다. 더 싼 손을 써야 한다. 가난한 선택은 언제나 사람을 가장 먼저 깎아냅니다. 나는 그 말들이 얼마나 빠르게 현장을 망가뜨리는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한 명이 빠지면 공정은 끊기고 숙련은 사라지며 남은 사람들의 어깨에는 두 배의 부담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속도는 더 느려지고 불만은 쌓이며 결국 비용은 더 커집니다. 나는 작업 중인 엔지니어 옆에 섰고 그의 손이 잠시 멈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피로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꺾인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가장 힘든가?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그 한 문장은 숫자보다 무거웠습니다. 그날 나는 선택했습니다. 사람을 줄이지 않겠다. 대신 기준을 세우겠다. 책임을 맡길 사람에게는 권한을 주고 결과를 요구하겠다. 공장은 잠시 술렁였고 관리자는 손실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사람을 믿지 않으면 어떤 계획도 완성되지 않는다.
믿음을 주지 않으면 책임도 나오지 않는다. 나는 숙련된 작업자들에게 공정의 일부를 맡겼고 결정의 이유를 숨기지 않았으며 문제가 생기면 함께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선택은 즉각적인 성과를 보장하지 않았지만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빨리 움직이기 시작했고 작은 문제를 숨기지 않았으며 스스로 공정을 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용으로 취급받던 사람이 주인이 되는 순간 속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가난한 조직은 사람을 통제하려 하고 성장하는 조직은 사람을 움직이게 합니다. 나는 그 차이를 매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생산성은 숫자로 측정되지만 그 출발점은 감정입니다. 존중받는다는 감정, 책임을 맡았다는 감정, 함께 간다는 감정. 이것이 쌓이면 조직은 외부의 압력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때 나는 확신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다섯 번째 선택은 더 싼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책임을 맡길 사람을 키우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이 선택은 단기간의 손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장 빠른 길이 됩니다. 그러나 사람을 선택하는 결정은 또 다른 시험을 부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익과 내일의 위치 중 무엇을 택할 것인가? 다음 이야기에서는 밤늦은 사무실에서 홀로 남아 그 선택 앞에 섰던 순간 내가 왜 당장의 돈보다 시간을 선택했는지, 그 결단이 어떻게 다음 단계로 이어졌는지 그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익을 붙잡는 순간 내일의 자리는 조용히 사라집니다. 나는 그 사실을 밤늦은 사무실에서 혼자 계산기를 두드리며 배웠습니다. 창밖은 어둡고 종이 위 숫자만 형광등 아래에서 번들거렸으며 책상 위에는 같은 선택을 요구하는 두 장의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는 당장 현금을 남기는 계약이었고 다른 하나는 몇 년을 묶어두는 대신 판을 키울 수 있는 약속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은 이 지점에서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지금은 여력이 없다. 나중에 기회가 오면 하자. 오늘 살아남는 게 먼저다. 가난한 선택은 언제나 지금을 핑계로 삼습니다. 나는 손에 쥔 펜을 내려놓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선택이 오늘 밤에 안정을 주는가? 아니면 내일의 위치를 바꾸는가? 당장의 이익은 숫자가 분명했고 위험은 작아 보였지만 그 끝에는 늘 같은 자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시간을 요구하는 선택은 불확실했고 불편했으며 실패의 가능성도 컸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는 내가 서보지 못한 자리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날 회의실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반대는 거셌고 계산은 냉정했으며 모두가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왜 지금이냐? 왜 굳이 이 길이냐? 나는 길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늘의 돈으로 살 것인가? 내일의 판으로 갈 것인가? 침묵이 흘렀고 나는 선택을 선언했습니다. 시간을 택하겠다. 이 선택은 즉시 고통을 요구했습니다. 현금 흐름은 팍팍해졌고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위기로 번질 수 있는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밤마다 잠이 얕아졌고 아침마다 같은 질문이 따라붙었습니다. 과연 옳았는가? 그때마다 나는 기준을 다시 꺼냈습니다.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기회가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을 견디지 못해서다. 시간은 가장 잔인한 시험관입니다. 급한 사람을 먼저 걸러내고 편안함을 찾는 사람을 뒤로 밀어냅니다. 나는 현장에서 속도를 재정의했습니다. 빨리 돈을 만드는 속도가 아니라 약속을 지키는 속도, 품질을 유지하는 속도, 신뢰가 쌓이는 속도. 이 속도는 느려 보이지만 일정 지점을 넘는 순간 폭발합니다. 사람들은 조급해졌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숫자에 울고 웃지 말자. 우리가 서려는 위치를 잊지 말자. 시간이 지나자 작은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상대의 태도가 달라졌고 조건의 문이 조금씩 열렸으며 무엇보다 우리 내부의 기준이 단단해졌습니다. 나는 그때 분명히 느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여섯 번째 선택은 더 빠른 돈이 아니라 더 긴 시간을 선택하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시간을 선택한 사람만이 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판이 커질수록 시선은 차가워지고 비웃음은 가까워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모두가 고개를 저으며 말렸던 그 결정적 순간, 비웃음을 감수하고도 물러서지 않았던 이유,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떻게 돌파로 이어졌는지 그 장면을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비웃음을 견디지 못하는 순간 도전은 그 자리에서 끝납니다. 나는 그 사실을 가장 고독한 결정의 자리에서 배웠습니다. 회의실 공기는 무거웠고 탁자 위에는 반대 의견이 가득 적힌 메모들이 흩어져 있었으며 사람들의 시선은 한 방향으로만 모였습니다. 하지 말자는 방향, 지금은 무리라는 방향, 실패하면 돌이킬 수 없다는 방향. 그 말들은 모두 합리적이었고 계산은 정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했습니다. 가난한 선택은 언제나 모두가 동의하는 쪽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잠시 침묵했습니다. 설득을 위해 말을 고르는 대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결정이 나를 조롱의 대상에 올려놓을 것인가? 아니면 평생 같은 자리에 묶어둘 것인가? 선택은 분명했습니다.
나는 비웃음을 택했습니다. 그 선택을 말하는 순간 누군가는 고개를 저었고 누군가는 웃음을 참지 못했으며 누군가는 조용히 메모를 접었습니다. 당신 혼자 감당할 수 있겠느냐? 책임은 누가 지느냐? 나는 짧게 답했습니다. 내가 진다. 책임은 내가 진다. 그 문장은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변명도 없었고 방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상황은 더 팽팽해졌습니다. 외부에서는 소문이 돌았고 내부에서는 불안이 커졌으며 작은 흔들림도 크게 보이는 시기였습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기 위해 기준을 더 단순하게 만들었습니다. 할 수 있는가? 해야 하는가? 지금인가? 이 세 가지에 모두 예라고 답하지 못하면 멈춘다. 그렇지 않다면 간다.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남의 시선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앞으로 가는 사람은 자신의 기준으로 속도를 정합니다. 비웃음은 그 기준을 시험하는 가장 빠른 도구입니다. 그 시기를 지나며 나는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편안한 잠, 가벼운 웃음, 주변의 인정, 그러나 동시에 얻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신뢰, 결정에 대한 확신, 그리고 물러서지 않는 태도. 이 태도는 숫자보다 강합니다. 결국 판은 움직였고 상황은 한 방향으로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반대하던 사람들도 결과 앞에서는 말을 아꼈고 외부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나는 그때 분명히 알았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일곱 번째 선택은 옳아 보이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옳다고 믿는 길을 끝까지 걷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비웃음을 견딘 사람만이 돌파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돌파의 순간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포기하지 않는 선택과 끝까지 책임지는 선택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선택을 하나로 묶는 마지막 결정, 그리고 인생의 속도를 완전히 바꾼 그 결론을 당신에게 전하겠습니다. 포기하는 순간은 늘 가장 그럴듯한 이유를 달고 옵니다. 나는 그 이유들이 얼마나 사람을 쉽게 무너뜨리는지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상황이 나쁘다. 타이밍이 아니다. 여기까지가 한계다. 이 말들은 모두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선택을 멈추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나는 인생의 여러 갈림길에서 마지막까지 나를 시험한 것이 능력도 환경도 아닌 지속성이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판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모두가 용감해 보이지만 판이 움직이지 않을 때 끝까지 서 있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 고요한 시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 결과가 보이지 않는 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인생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나는 그 시간에 포기하지 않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였습니다. 포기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선택의 기준이 바뀌고 행동의 밀도가 달라지며 주변의 태도까지 함께 움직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여덟 번째 선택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결과가 없을 때도 기준을 지키는 결정, 박수가 없을 때도 방향을 유지하는 결정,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선택은 그보다 더 무겁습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선택입니다. 성공했을 때만 내 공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 실패했을 때도 남 탓으로 돌리지 않는 것, 약속의 끝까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서는 것. 이 선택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고 단단한 사람에게만 더 큰 판이 맡겨집니다. 나는 인생을 돌아보며 확신합니다. 가난에서 빠르게 벗어난 이유는 특별한 비법을 알아서가 아니라 이 아홉 가지 선택을 반복했기 때문입니다. 편안함보다 방향을, 안전보다 책임을, 돈보다 신뢰를, 오늘보다 시간을, 비웃음보다 기준을, 포기보다 지속을, 그리고 변명보다 책임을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들은 화려하지 않았고 늘 불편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속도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같은 자리에서 맴돌고 있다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아직 선택의 기준이 바뀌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늘 이 말을 듣고 단 하나라도 다르게 선택한다면 인생의 속도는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다음 선택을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 위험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결정의 순간, 성공한 사람들만이 공유하는 또 하나의 진실을 전하겠습니다.